기독교 신앙에서 이 기도라고 하는 것은 너무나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영적인 삶의 모든 문제는 하나님이 풀어가시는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풀어가시냐면요, 약속하신 말씀대로 문제를 풀어가셔요. 근데 약속하신 말씀대로 풀어가신데 그 약속하신 말씀을 따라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응답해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가 그에 대해서 아멘하고 그것을 기도로 아뢰야 됩니다. 즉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을 주었지 않습니까? 그럼 그 말씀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께 그대로 네, 믿습니다. 아멘입니다. 그래야 됩니다. 제가 성경을 대하면서 여기 보니까 이런 말씀 있잖아요. 23절에 보니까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군지 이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지라 하며 그 말한 것이 이룰 줄 믿고 마음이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라. 그러므로 내가 네게 구하노니 무엇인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 믿으라. 그러면 네게 그대로 되리라. 사실 여기 보니까 누군지 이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져지라. 이 바다에 산을 바다에 던진다는 것은 뭐 의미 없는 얘기였습니다. 아니, 산을 왜 바다에 던집니까? 이것은 그 유대인의 문화를 이해해야 이 영적인 뜻을 압니다. 유대인들 가운데 문제를 잘 해결하는 랍비를 산을 옮기는 사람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지라는 것은 문제를 해결한다는 얘기입니다. 지혜롭게 무엇인지 다 기도하라 그럴까요? 아무거나 다 기도하면 된다는 얘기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 기도의 배경을 바로 이해하셔야 됩니다. 그 배경은 뭐냐면 바로 마가복음 11장 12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튿날 그들이 베다니에서 나왔을 때 예수께서 시장하신지라 멀리서 잎사귀 있는 한 무화과나무를 보시고 혹 그 나무에 무엇이 있을까 하여 가셨더니 가서 보신즉 잎사귀 외에는 아무것도 없더라. 이는 무화과의 때가 아님이라. 예수께서 나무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제부터 영원토록 사람이 내게서 열매를 따먹지 못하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이를 듣더라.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중간에 이제 성전을 청소하신 내용이 15절에서 18절, 19절까지 이제 연결되면서 20절부터 앞에 이 내용, 바로 예수님께서 무화과나무를 저주한 사건의 이제 결말을 지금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오늘 제가 새벽에 말씀드렸듯이 이 무화과나무가 때가 아직도 열매 맺을 때가 아닌데 열매 없는 걸 보고 이 무화과나무를 저주하셨습니다.
이 무화과나무가 이제부터 영원토록 사람들이 열매를 따먹을 수 없다. 그래서 21절 보니까 랍비여 보소서 저주하신 무화과나무가 말랐나이다 그랬습니다. 제가 아침에 새벽 기도 때 이런 말씀드렸을 겁니다. 무화과나무는 잎이 굉장히 큰데 그게 무성하면 마치 열매가 맺힌 것처럼 그렇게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열매 맺은 것처럼 사람들을 착각하게 만드는 것이 이 무화과나무의 무성한 잎이에요. 근데 실제는 열매가 없다는 겁니다. 이것은 무화과나무가 열매일 때가 아닌데 왜 했느냐? 이 무화과나무로 상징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무화과나무는 이스라엘 상징하는 나무거든요. 근데 밖으로 볼 때는 이렇게 잎이 무성해서 열매가 많이 달린 것처럼 보이는데 아무것도 없다는 거죠. 이 무화과나무가 아니라 무화과나무로 비유된 이스라엘 백성들이 드러난 겁니다. 그들은 형식은 있었는데 내용이 없습니다. 말은 있는데 행동이 없습니다. 성경을 아는데 사랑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말씀을 주셨지만 그 약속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받으지 않습니다. 하나님 말씀도 자기들이 마음에 드는 것만 골랐지. 그러니까 종교적인 입은 무성한데 열매가 없는 겁니다. 근데 이 열매 없는 삶을 회개해야 됩니다. 내가 무엇이 문제인가 회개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 무화과나무가 저주했다는 이 말은요, 사실 우리가 과거에 살았던 모든 우리의 하나님 보시기에 잘못된 삶은요, 철저하게 십자가에 못 박아야 됩니다. 회개해야 됩니다. 돌아서야 됩니다. 그리고 이 회개가 되고 난 다음에 무엇인지 기도한다는 것은, 회개가 되고 나면요, 내가 이제부터 무엇을 기도할 것인가를 압니다. 그리고 앞으로 살아갈 삶이 입이 무성한 삶이 아니라 열매가 풍성한 삶입니다. 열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 그것이 열매입니다. 우리가 기뻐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뭘 기뻐하시는가? 저는 오늘 우리 아들하고 대화를 하는데 아들이 하는 이 말과 행동을 보면서 점점 점점 믿음으로 살려고 하는 모습들이 보이면서, 그리고 또 믿음으로 말을 하는 걸 보면서 내가 너무 마음이 그 부분에서 참 기쁨을 느꼈습니다. 근데 내가 기뻐할 내용인가 생각하니까 그건 아니에요. 그것도 맞지만은 진짜 이 표현은 하나님이 기뻐하신 내용이다.
그래서 내가 그 우리 애에게 너의 이 마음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란다 하고 내가 그분에게 말해 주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이제 내가 기뻐하는 삶을 사는 게 아닙니다. 우리 열매가 뭡니까? 여러분, 성령의 열매는 다른 사람을 기쁘게 하는 것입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걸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그 뒤에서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이렇게 됩니다. 성령의 열매는 사랑, 희락, 이 기쁨 말하죠. 희락, 화평, 평화롭게 사는 거죠. 오래 참는 것. 그다음 자비, 남에게 긍휼을 베푸는 거, 남에게 용서해 주는 거, 이 다 자비에 속합니다. 그 다음에 양선은 선을 행하는 겁니다. 온유는 하나님 앞에서 내가 순종하는 자세요. 사람들에게서 너그럽게 대하는 자세입니다. 그 다음에 절제, 참을 줄 아는 겁니다. 이것이 성령의 열매다. 그래, 성령은 우리에게 이 땅에 이 열매들이 가만 보면요, 다 남을 기쁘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사랑을 받아서 남을 기쁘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이 뭐냐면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내가 사람들에게 베푸는 모든 것들은요, 그 사람들이 어떻게 받겠습니까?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보는 겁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소금이라 이렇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는요, 예수입니다 이렇게 외친다고도 믿지만은 진짜 외치는 복음은요, 우리가 살아가는 삶입니다. 삶의 열매입니다. 이 세상은요, 정말 입만 무성한 인생들이죠. 열매가 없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요, 열매가 풍성합니다. 그래서 이 기도하면 응답하신다는 겁니다. 무엇인지 구하면 이제 뭘 구하겠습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걸 구하는 겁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구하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선한 역사를 위해서 구할 때 하나님은 그것을 이루십니다. 특별히 우리가 기도할 때 몸이 아픈 분들이 있습니다. 이 아픈 분들은 뭘 기도했냐 하십니까? 지금까지 살았던 입만 무성한 삶을 회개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살았던 하나님 보시기에, 사람들 보시기에 입만 무성한 그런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 보실 때 이제 진짜 회개하고 열매 있는 인생으로 다시 새롭게 시작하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교훈인 줄 믿습니다. 그리고 이 마지막에 이런 말씀 있잖아요. 서서 기도할 때 아무에게나 협의가 있거든 용서하라. 그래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도 너희 허물을 사하여 주시라. 기도할 때 용서해 주라는 겁니다. 왜 마지막에 이 말을 했을까요? 이런 주기도문에도 우리가 우리의 죄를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달라는 기도가 딱 들어가잖아요. 그 주기도문 끝날 때도 내가 사람의 과실을 용서하면 하나님께서 너희 과실을 용서하지만은 내가 사람의 과실을 용서하지 않으면 하나님 계신 아버지께서도 너희 과실을 용서하지 않는다. 그리고 우리가 뭡니까? 여기에 보니까요, 사랑입니다. 우리 용서 못할 일이 많잖아요. 근데 사랑으로 용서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우리는요, 우리의 모든 삶의 가장 중요한 열매는요, 사랑의 열매입니다. 사랑의 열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땅에 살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삶을 살고 또 사람을 사랑하는 이 삶을 사는데 우리가 그것이 우리 기도 제목이 되어야 됩니다. 내가 어떻게 하나님을 더 사랑할까? 어떻게 내가 사람을 더 사랑할까? 어쩌면 사람들이 나를 통해서 더 하나님을 알아갈까? 제가 오늘 군대 입대하는 한 청년과 만나서 대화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땅의 가장 귀한 선물은 시간이란 선물이다. 이 젊은이들이 갖고 있는 시간의 선물을 가지고 잘 사용한다면 아마 나이 많으신 분들이 갖고 있는 그분의 재산이 세계적인 재벌이 하더라도 젊은이들이 갖고 있는 시간을 잘, 시간의 가치보다도 크지 않다고 생각한다. 젊을 때 그 시간을 어떻게 쓰냐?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는 것이 뭔지를 알고 그 기쁘신 뜻대로 시간을 사용해라. 인생의 성공은 시간 사용의 성공자다. 내가 그 말을 그 청년에게 해주었습니다. 뭐 이번 주일인가 월요일부터 이제 군대 입대를 하니까 제가 그 청년에게 그런 부탁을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주신 삶을 가지고 이제 우리는 입만 무성한 것이 아니라 정말 열매 있는 삶, 그것은 입만 무성한 삶을 회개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부터 열매 맺기 위해서 하나님 말씀을 따라 열매 있는 인생을 위해서 기도해야 할 줄 믿습니다.